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미국 주식 시장의 최신 동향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최근 주식 시장은 매우 활발하게 움직이고 있으며 여러 가지 중요한 요소들이 주가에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함께 자세히 알아보시죠. 먼저 S&P 500 지수는 이번 달에 4% 상승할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이는 지난 5월의 5% 상승에 이어 추가적인 상승을 의미합니다. FUNDSTRAT의 탐리는 이번 상승을 이끄는 5가지 주요 요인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요인은 계절적 트렌드입니다. 통계적으로 6월은 주가가 상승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특히 올해 1분기 주가가 상승한 이후 4월에 하락한 경우 5월과 6월에 강한 상승세를 보이는 패턴이 자주 나타났습니다. 이러한 계절적 요인은 이번 달에도 주가 상승을 뒷받침할 것으로 보입니다. 두 번째 요인은 디스인플레이션, 즉 물가 하락입니다. 최근 몇 주간 인플레이션이 완화되고 있으며 이는 연방준비제도 Fed가 금리를 인하할 가능성을 높이고 있습니다. 금리 인하는 일반적으로 주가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투자자들은 이를 주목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요인은 낮은 투자자 레버리지입니다. 현재 투자자들이 사용하는 마진 부채가 과거 피크 수준보다 낮기 때문에 시장에 거품이 끼어있지 않다는 분석입니다. 이는 시장이 안정적으로 상승할 수 있는 여지를 제공해줍니다. 네 번째 요인은 많은 현금 보유입니다. 현재 투자자들이 보유한 현금은 약 6조 달러에 달합니다. 이는 주식시장에 유입될 가능성이 큰 자금이며 이러한 자금이 주식시장으로 유입되면 주가를 더욱 끌어올릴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 요인은 견조한 기업 실적입니다. S&P 500 기업의 97%가 1분기 실적을 발표했으며 이들 중 대부분이 예상보다 높은 실적을 기록했습니다. 특히 기술주를 중심으로 한 실적 호조가 두드러지며 이는 주가 상승에 큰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종합적으로 보면 현재 주식시장은 여러 긍정적인 요인들로 인해 추가적인 상승세를 보일 가능성이 큽니다. 물론 연준의 금리 정책과 경제 지표 등 다양한 변수들도 주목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하지만 현재로서는 상승 여력이 충분해 보입니다. 오늘의 주식시장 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의 투자에 도움이 되었길 바랍니다. 더 많은 정보를 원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